하나님 감사합니다. 이 시간 글로벌 부흥협의회 셋째 날 예배로 하나님 앞에 올려드립니다. 하나님 감사합니다. 오늘도 주 앞에 우리의 몸과 마음을 드리오니 모든 죄를 깨끗이 씻어주시고 덮어주셔서 흠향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렸습니다. 아멘. 찬양.
주님 내가 여기 있사오니 나를 보내소서. 나의 마음 나의 몸 주께 드리오니 주 받으옵소서. 주님 내가 여기 있사오니 나를 써주소서. 가진 것 모두 다 주께 드리오니 주 받으옵소서. 할렐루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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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할렐루야. 주님 내가 여기 있사오니 나를 보내소서. 나의 마음 나의 몸 주께 드리오니 주 받으옵소서. 주님 내가 여기 있사오니 나를 써주소서. 가진 것 모두 다 주께 드리오니 주 받으옵소서. 할렐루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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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할렐루야.
나를 받으옵소서. 나를 받으옵소서. 아멘. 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겠습니다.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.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. 아멘. 찬송가. <laughs> 이제 아니네.
멀리 평화의 시온성 거룩한 곳 아버지 집 사모하는 집에 가고자 한 발을 세웠네. 저 망망한 바다 위에 이 몸이 상할지라도 오늘은 이곳 내 이름 적고 주 복음 전하리. 유익한 나의 갈 길 다가고 저 동산에서 편히 쉴 때 내 고생한 모든 일들을 주께서 아시는 이들이나 사막에서 이 몸이 고날지라도 내 주 예수 날 사랑하사 날 지켜주시리.
아멘. 네, 이번에 첫 번째 시간은 황성욱 목사님 말씀 전해주시겠습니다. 미리 이걸 몇 절 몇 절을 안 받아갖고.